반갑습니다. 엑셀을 지향하는 튜터 엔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벗 테이블로 이미 구현된 정보를 언피벗해서 또 다른 피벗 테이블로 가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표 만들기를 했을 때는 행과 열에 있는 목록을 정리해 놓고, 즉 피벗해 놓고 출력하고 싶은 값들을 이런 식으로 행과 열이 마주치는 구간 구간마다 출력한 형태로 표를 만들거든요. 이 상태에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거는 행 또는 목록이 일 대 일 대 일 대 일로 이런 식으로 정복, 목록 구간이 매칭이 되어야지만 피벗 테이블로 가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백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국어 그리고 목록, 이름과 부서가 있는 이 정보가 마주치는 여기에 점수가 출력이 되고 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 이름과 부서가 조합되어 있는 목록에 또 점수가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름, 부서, 여기도 이름, 부서, 여기는 이미 두 개의 목록이 겹쳐져 있죠. 이러면 우리는 피벗 테이블로 정보를 가공할 수가 없습니다. 가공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야 되는 거죠. 국어, 이정재, 기획, 그리고 점수가 구십오. 이렇게 되면은 국어라는 목록 여기 과목이 될 거고요. 여긴 이름, 부서, 점수. 그래서 목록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매칭이 돼야지 피벗 테이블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표를 다시 한번 본다면 지금은 정보가 일 대 일 대 일로 매칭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목록도 일 대 일이 아니죠. 그리고 점수도 일 대 일이 아닙니다. 이 정보는 이미 피벗화 되어 있어요. 추가적으로 또 다른 피벗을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정보를 이렇게 언피벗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기획팀 따로 또는 이름 따로 이런 식으로 피벗 테이블을 운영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해줘야 될 건 뭐냐면은 이미 피벗화된 정보를 언피벗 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일 대 일 대 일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파워 쿼리를 사용을 해 볼 건데요. 이천십, 이천십삼 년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웹사이트 주소로 가셔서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단에 파워 쿼리라는 탭 메뉴가 생겨납니다. 거기에서 똑같이 해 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언피벗화해서 피벗 테이블로 추가 가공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범위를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기능이 들어간 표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물론 만들어 주지 않더라도 파워 쿼리를 실행을 하면은 자동으로 표 만들기가 진행이 됩니다. 저는 표 만들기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데이터라는 탭으로 이동을 해서 여기 보면 테이블 범위에서 라는 게 있죠. 자, 표로 만들기 위해서는 컨트롤 T 누르면 기능이 들어간 표로 만들어 주거든요. 만약에 기억이 안 난다 그럴 때는 삽입 탭으로 이동을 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표라는 메뉴가 있죠. 여기 단축키 컨트롤 T도 나와 있습니다.
이 친구를 먼저 눌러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바로 데이터로 이동을 해 주신 다음에 테이블 범위에서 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버전 이천십, 이천십삼 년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파워쿼리 탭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테이블 범위에서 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러면 표 만들기라고 이렇게 대화창이 실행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머리글을 포함을 반드시 해야겠죠. 상단에 머리글이 있으니까 머리글 포함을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파워쿼리 편집기 창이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표로 만들었던 테이블이 여기 파워쿼리 편집기 창에 보여지는데, 여기 가장 상단에 보면 머리글 나타내는 셀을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는 과목이라고 제가 바꿔보도록 할게요. 엔터. 이 상태에서 이 과목 이 자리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밑으로 쭉 내려와 보시면 다른 열 피벗 해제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하려고 한 게 언피벗 하는 거죠. 여기에서는 피벗 해제라는 단어를 쓰고 있네요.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국어 일 대 일 대 일 이런 식으로 정보가 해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해줘야 될 게 있죠. 이정재와 부서가 같이 이렇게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텍스트를 나누게 할 때는 규칙성을 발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즉 데이터 분석이 제대로 이루어져야지만 어떻게 우리가 텍스트를 나눌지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텍스트를 나눠야 될 구간은 특성 있는 여기죠. 특성 이 부분도 더블 클릭해서 이름이라고 바꿔 놓도록 할게요. 오른쪽에 괄호 여닫고 부서명은 나중에 적어 놓도록 할 거니까 일단 이름이라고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홈 탭에 열 분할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구분기호, 여기 괄호를 여 닫고 이런 식으로 부서명의 이름과 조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구분기호, 여기 괄호를 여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이름과 부서를 나눠 볼 겁니다. 구분기호. 자, 그러면 사용자 지정에서 괄호를 연 이 기호가 여기 표시된 걸 볼 수 있죠. 여기서는 가장 왼쪽 여기 구분 기호에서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각 구분 기호에서 지금은 뭐 중복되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도 됩니다. 어쨌든 왼쪽에서 구분 기호로 해주시고, 여기서 일단 한번 잘 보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괄호 여 닫고 나는 이 구분 기호 그대로 사용을 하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확인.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열로 나눠졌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괄호 연 부분 있죠. 우리가 텍스트 나누기 엑셀 화면 안에서 사용할 때도 특정 구분 기호를 지정을 해서 텍스트를 나누면 해당 구분 기호가 사라집니다. 그쵸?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 이라는 이 열을 다시 한번 전체 선택을 해 주시고요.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이고요. 예제 열 추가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오른쪽에 열 일이라고 빈 열이 하나 이렇게 생겨난 걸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지금 필요로 하는 건 뭐죠? 괄호를 여는 거, 그쵸? 여는 거, 닫는 거 세트로 해서 부서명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괄호를 열어주고요. 기획, 괄호 닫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예시를 가지고 여기에서 출력을 해 라는 게 바로 예제열이라는 기능인데요. 엔터를 쳐볼까요? 이렇게 되면 기획, 상품, 소싱, 디자인 쭉 해서 괄호가 다 열어진 걸 볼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병합된, 여기 병합됨이라는 열이 생겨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름이 여기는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제거시켜주면 되겠죠. 상단에는 더블 클릭해서 그냥 이름이라고 해주고요. 여기는 더블 클릭해서 점수, 여기는 더블 클릭해서 부서명 이렇게 해주면 끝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닫기 및 로드 아랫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상단에 닫기 및 로드 해주셔도 되고요. 우리는 위치를 지정해서 한번 피벗 테이블 운영해 볼 거기 때문에 밑에 있는 메뉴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를 가져오는데 표 형태로 지금 가져오는 건 맞죠? 기존 워크시트를 클릭해 주시고 적당한 위치를 여기 저는 비 이십삼 번을 선택을 해 주고요. 확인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언피벗된 데이터가 이렇게 출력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피벗 테이블 한번 운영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정보로 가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위 선택해 주시고 삽입해서 피벗 테이블 선택해 주시고 이번에도 기존 워크시트 선택한 다음에 이쯤에 지 이십삼 번이네요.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분 오른쪽으로 위치 이동을 하고요. 여기에서 부서명에 따른 점수를 한번 알아볼까요? 부서명에 따른 점수 합계가 이렇게 출력이 됐죠. 그리고 여기선 이름을 부서명 아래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디자인에서 보고서 레이아웃 테이블 형식으로 해서 보기 좋게 만들어 주시고 부분합은 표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피벗 테이블 분석에서 옵션 단추 눌러 주시고 여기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단추는 잠깐 숨겨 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은 부서명에 따른 어떤 담당자의 점수 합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목 변수를 적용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점수가 다 합쳐졌을 겁니다. 여기서 과목을 이름 밑으로 갖고 와볼까요? 자, 이렇게 되면은 디테일한 점수가 이렇게 보여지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기획팀에는 하나, 둘, 세 명이 있는데 여기에 대한 점수는 이렇다라고 우리가 피벗 테이블을 운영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정해 주신 다음에 홈탭에서 테두리를 좀 걸어 놓으면은 더 명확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기획팀에 이선빈, 이정재, 조승우가 있는데 해당하는 과목을 어떻게 점수 관리가 되어졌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벗화 되어 있는 정보를 언피벗해서 또 다른 피벗 테이블을 운영하는 간단한 논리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